최종회 김도기의 히든카드가 될 오미서 중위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종영까지 단 2회만을 남겨둔 현재 드라마 절대강자 모범택시2 제작진은 최종화에 특별 출연하는 배우 문채원의 현장 스틸을 전격 공개했는데요. 과연 어떤 역할로 등장하게 될지 최종화의 강렬한 존재감을 더할 그녀의 활약에 기대감이 치솟고 있습니다. 9화에서 SBS 드라마의 대표 사이다 히어로인 천변 남궁민이 특별 출연해 큰 화제를 불러 모은 후 문채원과 김소연에 이르기까지 SBS 금토 드라마의 주인공들이 잇따라 출연하며 모범택시2를 중심으로 구축된 SBS 금토 유니버스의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개된 스틸 속 문채원은 군복을 입고 있는데 전작인 법전 속 법무관 육군 소령 박준경과는 또 다른 여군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어 눈길을 끄는데요. 중위 계급장이 달린 육군 전투복을 입은 오미서에게서 군인의 강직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네요. 육군사관학교 출신 특전사 대위였던 김도기는 휴가를 나왔다가 살해된 어머니를 발견하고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게 됐잖아요. 그래서 오미서 중위 역시 김도기와 같은 슬픔을 가진 인물로 복수의 칼날을 갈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군 계급의 간부는 하사부터 시작되고 소위부터 대장까지는 장교로 주 임무는 부대 지휘 및 운영 관리죠. 모범택시에서 등장한 오미서 육군 중위는 장교 계급에선 소위가 되고 나서 1년 후 진급했으며 한국군 기준으로 단기 복무자 ROTC나 학사, 장교의 전역 계급이며 중위로 2년 있으면 큰 사고를 치지 않고 복무 태도가 개판이 아닌 이상 대위로 진급하게 되기에 상당히 영향력 있는 인물로 보입니다. 오미서의 극중 나이대는 20대 중후반으로 보이며 굳게 다문 입술과 슬픔이 서려있는 눈빛 등 의미심장한 표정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궁금증을 자극하는데요. 오미서는 단정하게 입은 군복 차림으로 서 있고 우거진 산과 건물을 배경으로 어디론가 응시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인데 문채원이 모범택시 출연 배우들 중 특히 김도기와 호흡을 맞출 예정이라고 하니 맞은편에 서 있는 사람은 김도기로 보이고 최종회 김도기의 히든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금사회는 종교에서 나아가 군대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어 보였고 오미서의 직속 상사가 금사회 교구장과 결탁해 비리를 저지르는 범죄 온상이 되어 조직과 맞서 싸우고 있는 육군 중위 오미서가 김도기의 편에 서서 자료를 대방출할 것 같아요. 배우 문채원은 법전에서 박준경 캐릭터를 맡아 서울법대, 사법고시, 연수원 수석까지 오른 전직 검사 출신이자 현직 법무관 육군 소령으로 목표를 세우면 반드시 이루는 독종이었는데요. 검찰 조직의 염증을 느낀 정의로운 인물로 군에 입대해서 통쾌한 복수를 완성했죠. 소위 중위대위 소령 순인이 법전에서 맡은 소령보다는 계급이 낮아졌네요. 박준경은 정의로운 검사가 되고 싶어서 대형 로펌에서 러브콜이 쇄도했지만 검찰청 15를 지원했고 공익의 봉사자, 공무원인 검사로서의 삶이 스스로에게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연수원 15 시절 잘나가는 선배 황기석에게 차출되어 특수부 수사에 참여하면서 알게 된 검찰 조직의 생리는 생각보다 훨씬 역겨웠는데요. 선배 음모에 휘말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어머니의 사망 이후 박준경은 군에 입대하면서 법무관이 되어 차가운 복수를 준비했었죠. 실제 촬영 현장에서 이제훈과 문채원은 눈빛만으로도 서로의 감정을 꿰뚫는 연기 호흡을 완벽하게 보여줬다고 하니 김도기의 복수에 종지부를 찍는 조력자로 보여요. 김소연 배우 역시 최종화에 힘을 보태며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을 완성했다고 전해 최종화에서 만들어낼 불꽃 튀는 시너지가 기대됩니다. 14일 금요일 밤 10시에 15화가 방송되고 15일 토요일에 방송되는 최종화는 특별히 80분으로 확대 편성되어 밤 9시 50분부터 방송될 예정이니 마지막 회는 10분 일찍 준비하셔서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